안녕하세요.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예비금융인 한승주입니다. 저는 최선이라는 말이 부끄럽지 않게 학부에서, 금융사관학교에서, 프로젝트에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문화컨텐츠 문화경영학과와 소비자학을 복수 전공했고 은행 에프피 자산관리사를 취득했으며 현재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더불어 과대표와 문과대 학생회 사무국장을 역임하며 한 번뿐인 학부 생활을 충분하게 누렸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엔 금융사관학교에서 금융상품과 국제경제 흐름에 대해 공부했는데요. 케이비금융컨설팅을 통해 고객에게 적합한 금융상품을 제공하는 포트폴리오를 제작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엔 고객의 액션을 끌어낼 수 있는 경험을 하기 위해 자취생을 대상으로 김치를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 설문조사를 통해 맵기, 짜기, 달기 등 입맛에 따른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적용했고 타겟팅을 고려한 디자인을 적용해 월평균 육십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금융상품의 효용성을 고객들에게 설득할 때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최선에서 제일로 거듭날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예비금융인 한승주였습니다.